저희가 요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가 여기 기반해 있는 예술가다 보니까 여기 어떤 지역적인 측면이나 여, 여기의 역사성 같은 것들을 이렇게 작품으로 담고 싶어가지고 하, 해본 프로젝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계신 장인 두 분하고 협업을 같이 한 프로젝트. 지금 여기 다 철거가 된 상태고 여기가 이제 삼 구역이거든요. 세운 삼 구역인데 그래서 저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면 제가 늘 자주 애용하던 이제 그 볼트집이 또 있어요. 대신 볼트집 있고 이제 그것도 지금 철거된 상태고 조감도 같은 거 보면 엄청난 빌딩이 들어서더라고요.
서울시의 청계천 을지로 일대 재개발 사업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을지로 부근 오래된 음식점들이 철거된다는 소식에 비판 여론이 일자 서울시가 재개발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박사지. 완전 뭐 내 위에 선배가 없어. 우리 교통에서 한 원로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땅 팡팡팡팡 막 깨내는 거 있죠. 그 굴삭기 그 거기에 들어가는 거. 참 이건 뭐 자나깨나 참 불안해요. 응? 뭐 앞으로 대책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또 뭐 철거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없애야 되나.
후, 힘들어. 제가 볼 때는 그 뭐라 그럴까, 이 우리 영세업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다 무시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한테는 뭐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뭐 대책을 세워주는 것도 아니고, 저 앞에 저 일지구는 거의 다 뭐 이사 가고 다 흩어져 버렸는데, 근데 참 마음이 아프죠.
이걸 이제 다 없애고 막 삐까번쩍한 빌딩 들어서면 뭐 그러면 이제 좋은 도시가 된다라고 다. 이렇게 오래된 도시에 오랫동안 형성된 뭔가 자생적으로 형성된 어떤 문화를 얘기해 줄 만한 공간이 한 개도 안 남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내 고향 서울에 아직 눈이 와요. 쌓여도 난 그대로 둘 거예요. 쌓여도 난 그대로 둘 거예요.